왜 복음이 미련하다고 할 정도로 쉬운 것일까요? 누구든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라도 복음이 이해하기 어려워서 못 받아들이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복음의 내용과 원리가 너무 쉽다고 무시하면 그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겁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어린아이의 용어들이 있잖아요. 눈높이를 맞추고 뭐 그 아이한테 심오하게 뭐 이런저런 복잡한 얘기 할 거 없습니다. 안녕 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또 눈높이를 좀 맞춰줘서 얘기해야 됩니다. 복음의 내용과 원리가 너무 쉽다고 무시하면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높이를 맞춰주신 하나님을 잘 모르는 거다 이거죠. 대부분의 목사들은 어떻게 하면 설교를 짧게 하고 쉽게 하느냐 고민합니다. 어, 제가 요 글자, 글자 폰트가 이게 한 십일 폰트로 하고 줄간격 백팔십, 이게 이제 제가 설교 작성하는 그런 기본 방법인데요. 어, 이렇게 해서 하면 뭐 한 에이포 용지로 넉 장에서 다섯 장 나옵니다. 근데 제가 전도사 때 설교 보니까요, 여덟 장이더라고요. 그리고 글자 크기는 십 포인트, 포인트 십이에요. 그러면 이거 만약에 십일이고 백팔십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한 열한 장 정도 될 겁니다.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줄이고 또 줄이고 또 줄이고 막 그래요. 그래도 뭐 목사님 설교 길다는 <laughs> 소리 나올 수도 있어서. 그런데 대부분의 목사들은 어떻게 하면 설교를 쉽게 하고 짧게 하느냐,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말씀을 전할 수 있느냐. 사실 목사의 설교가 쉬워서 문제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설교의 복잡한 용어 사용을 자제하고 쉽게 노력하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전사 때 제 설교는요, 진짜 형이상학적, 무슨, 무슨 적, 뭐 이런 게 되게 너무 많았더라고요. 예. 막 그렇게 꺾고 또 뭐 반전을 주려고 하는 그런 장치들을 곳곳에서 어, 굉장히 많이 놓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지금 이제 웬만하면 그냥 다 빼려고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그냥 좀 쉽게 좀 얘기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아, 그러나 사람들은 어려우면 뭔가 좀 특별하고 고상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는 그런 것이 우리를 구원과 진리로 이끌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당시의 철학이나 여러 가지 학문에 능통한 사람이었지만 빌립보서 삼 장의 고백, 고백에 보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이라, 가장 고상한 것이라고 여겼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그것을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
그래서 자기는 그리스도만을 얻기를 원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만을 얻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복음의 내용이 쉽다는 것은 복음의 최대 수혜자인 우리에게는 감사한 일입니다. 이 쉬운 복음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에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쉬운 복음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그렇게 쉬운 복음을 아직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고 망설이지, 망설이거나 또 전하지 못하는 그것을 정말 부끄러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사실 이게 교회를 기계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내가 왜 교회를 다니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물어보는 거죠. 당신 어디 가냐? 그럴 때 교회 간다고 그러죠. 주일에 교회 가는 건 당연한 거니까. 교회는 왜 가냐? 예배 드리러 간다는 거예요. 그럼 예배는 왜 드리는 거냐? 아니, 주일이니까 예배 드리는 거죠. 그렇게 말해서는 이게 뭔가 좀 부족하잖아요. 혹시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교회 다니는 거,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궁금해하는 분이 있으면 그건 왜 그렇다라고 말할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게 복음이거든요. 그 복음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데 문제 없는 것 같지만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냐. 근데 이 문제들은 결국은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다. 죄가 뭔지도 잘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죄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몰라보는 게 죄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죄다. 근데 우리는 그거 모르고 살았지 않느냐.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밀으셨는데 복잡하게 어떤 어떤 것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조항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 우리의 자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다고 약속하셨다. 이게 어떤 형태로든 복음을 제시하는 그냥 기본적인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성도다. 그런 사람들이 다 성도다. 나도 그러고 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해서 오늘 나는 예배하러 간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 내가 왜 예수를 믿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나 왜 오늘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까? 왜 우리는 복음을 오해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전에 미국으로 교회 탐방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시골 지역이나 좀 어려운 교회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을 미국의 성도님들이 좀 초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각 교단, 이게 초교파적으로 한 사십 명의 목사님이 미국을 좀 다녀오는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평생 미국 처음 가는 거라서 굉장히 설레고, 뭐 평생 두 번 가봤어요. 그런데 그때 한번 처음 가본 거였는데, 그런데 그 미국이란 나라가 정말 넓고 뭐 정말 우리가 예측 불가능하잖아요. 어, 제가 그 미국에 친구가 하나 있어서 나 미국 가니까 너 한번 나 보러 와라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쪽 그 지난번 우리 부흥에 왔던 그 달라스 쪽에 있는 우리 친구였는데요. 김신일 목사가 근데 거기 자기 있는 데서 거기 가려면 며칠을 가야 된대요. <laughs> 그래서 야 그렇게 넓냐 그랬더니 어, 비행기를 타도 몇 시간을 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래. 예. 아무튼 이런저런 상황으로 제가 어, 이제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가게 됐는데 인상 깊게 남은 것은 뭐냐면 캘리포니아 남부의 벌판에 멀리서도 알아볼 정도로 저희가 그냥 어디를 간다는 뭐 일정들이 쭉 있으니까 그냥 알아서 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버스 차창으로 멀리 끝에서 유리 건물이 이렇게 반짝이더라고요. 이렇게 햇빛에 딱 비춰져서 반짝이는데 어 저거 뭐지? 그랬더니 옆에서 이제 수근수근 그러는 거죠. 어 저기가 크리스탈 처치, 이제 수정교회라고 그러는 겁니다. 말로만 듣던 수정교회, 크리스탈 처치였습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그 교회를 개척했는데 이 교회가 굉장히 부흥을 많이 해서 한 칠십 년대 후반부터 한 삼, 사 년 동안 교회를 건축해서 한 천구백팔십 년에 교회가 완공이 된 겁니다. 유리로 외관을 다 둘렀는데 한 이만 장의 유리가 어, 이렇게 사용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 본당에 딱 들어가 봤는데 이 마침 그 시간대가 이 파이프 오르간을 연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루에 한, 한, 한두 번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정말 이렇게 천상에서 들리는 소리 같았습니다. 파이프 오르간이 이렇게 계단으로 저쪽 위에 있었는데요. 이 파이프 그 하고 스피커 연결을 잘 해놔서 딱 들어갔는데, 아, 천국이 있으면 이렇게 찬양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 정도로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그냥 음악 그 찬양 그 파이프 오르간 연주를 어 이렇게 감상하니라고 어 누구도 입을 떼지 않고 그랬습니다. 아, 한 일만 명 이상이 출석했고 자체 방송국, 방송국이 있어서 한때 시청자가 한 백삼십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정말 영향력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수정교회가 부채를 이기지 못해서 결국은 어 제가 이제 나중 기록으로 보면 아, 그게 가톨릭 교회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가 그냥 그리스도 대성당, 그냥 가톨릭 교회의 그냥 예배당으로 지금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안타까웠어요. 제가 그때 그 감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교회가 왜 그렇게 됐을까? 마치 미국의 한 매체에서 왜 오늘날 교회가 고전을 면치 못하는지에 대한 연구 발표를 했는데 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교회를 사람이 아닌 건물로만 여긴다는 겁니다. 제가 이 설교 지난주간에 준비했는데 어제 강사 목사님이 그래도 교회가 교회가 성전이 아니라는 사람들 막 그러면서 이제 교회의 소중함에 대해서 막 말씀을 하셔서 어, 저도 이제 다시 좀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런데 맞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건물에만, 교회가 건물에만 매몰이 되면 큰일 난다는 거죠. 어, 그 엄청난 그 건물의 교회가 부도가 나서 다른 어, 그 교단도 아니잖아요. 다른 종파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도 감사하게도 뭐 그나마 다행인 것은 뭐 이슬람이나 불교나 이런 데 넘어가지 않고 가톨릭으로 넘어갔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 곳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좀 씁쓸하잖아요. 그런 얘기들은. 근데 교회가 사람이 아닌 건물로만 매몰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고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실수가 이 교회를 아들에서 딸로 이어지는 세습의 과정을 시행했다는 겁니다. 그 넘어갈 그 당시에도 그 로버트 슐러 목사님 그 딸이 그 교회 담임 목사였거든요. 근데 예, 교회가 소유할 수 있는 물건이라면 아버지의 것을 아들에게 물려줄 수 있겠죠. 제 그 전자기기 중에서 이렇게 카메라 같은 거 있는데 우리 막내 아들이 아빠 이거 나중에 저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어, 그래, 너 이거 다룰 만큼 되면 내가 이거 너 줄게 라고 저는 얘기해 줬습니다. 뭐 하나라도 더 사줘야 될 판인데 그래도 아빠 쓰던 거 달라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제 지갑이 열리지 않는데. 그래서 그래 너 쓸만하면 내가 줄게. 그렇게 약속을 해줬습니다. 아, 물건은 그렇게 물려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넘겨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교회는 건물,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고 성도 각 사람이 그 지체인데 그 한 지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 존재들인지를 느끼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혹시 낯선 분들하고 눈을 맞춰주시고 인사해 주십시오. 예. 우리가 그냥 이 교회 안에 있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마시고요. 이 교회 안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형제 자매로 연결되시고 그리고 우리 모두의 교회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겁니다.
전에 목회하던 그 교회에 제가 담임 목사로 가니까 거기서 한 십오 년 목회했는데요. 십오 년 목회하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더라고요. 교회를 건축할 당시에 계셨던 분하고 나중에 교회를 나오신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건축할 당시에 분들은 이제 조금 이제 줄어들겠죠. 돌아가시기도 하고 막 그랬으니까. 근데 나중에 나오신 분들이 조금 더 많아진 상황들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약간 미묘한 거죠. 예. 교회를 건축할 당시에 분들이 이제 만약에 교회에 이렇게 회중 기도를 하거나 그럴 때는 그 아련하고 그리고 그때 헌신적인 그런 것들을 막 이제 기도를 하는데, 제가 이제 느껴질 때는 저도 교회를 건축한 다음에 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때의 그런 기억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기도가 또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온 성도들은 그런 기도를 들을수록 우리는 그럼 여기에 앉아있을 자격이 없나? 뭐 이럴 정도의 마음이 이렇게 뭐 대놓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느낌이 좀 약간 분위기가 어색해지는 그런 것을 제가 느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넓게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서 어느 시대에 어떤 분들이 헌신해서 그것을 감당한 것은 정말 귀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대의 사람들만을 위한 건물을 짓지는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텐데, 그렇다면 그때 그런 귀한 헌신을 바탕으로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를 하나님이 원하셔서 그곳에 그 교회를 짓게 하신 것이지, 그 사람들만의 예배처로 하나님이 삼으시려고 교회를 지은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이 춘천중앙교회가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을 때 팔십칠 년도에 제가 여기 와서 이 자리에서 찬양하고 여기 나와서 찬양하고 그랬거든요. 여러분이 저를 기억하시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분명히 이 자리에 와서 식당에서 밥 먹고 수박 먹고 그랬어요. 뭐 고마워하고 우리 남궁수명 장로님한테 친구 아버지라고 인사도 하고 막 그랬어요. 예. 근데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예배 드리는 것이 저로서는 그때 기억을 생각해 보면 아, 참 하나님께 감사하고 막 그런 마음들이 정말 있거든요. 예. 그럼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어떤 건물이라고 하는 것으로 교회를 이렇게 고착화시켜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계속 이어지게 하신 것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미국의 교회들이 고전하는 것이 또 뭐였냐 봤더니 예배가 경직되었다는 거예요. 예배를 견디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그 씨비에스에서 하는 그 설교 세미나를 잠깐 참여했어요. 근데 거기에 그 씨비에스의 장주희라고 하는 아나운서가 있거든요. 그 저희 올포원 이런 씨비에스 하여튼 그 간판 아나운서에 한 삼십 년 아나운서 생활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어, 그 들리는 설교? 그래가지고 이제 책을 썼어요. 그래서 왜 그런 책을 썼냐면 씨비에스니까 기독교 방송국이니까 목사님들이 매주 오셔서 이렇게 예배를 인도해 주셨대요. 어, 초청돼서 왔는데 자기가 이제 아나운서니까 직업병이 있어가지고 목사님 설교들을 이렇게 메모하는데 내용도 중요하지만 이게 설교하는 어떤 이렇게 소리 막 이런 거, 발음 이런 거를 좀 신경을 쓰면서 한 사 년 동안을 메모를 했대요. 근데 이게 좀 아까워서 요거를 좀 잘 정리해서 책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자기가, 어, 목사님들 이렇게 스피치 훈련이나 이렇게 설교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그걸 하고 있대요. 그리고 은퇴하면 그 일을 계속 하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어, 목사님들이 설교학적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그런 거는 저도 뭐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런 시도들은 굉장히 참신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유심히 잘 들어서 질문할 때 대답을 잘하는 사람들한테 자기가 그 쓴 책을 이렇게 선물로 줬는데 제가 선물을 하나 받아왔어요. <laughs> 저도 대답을 잘해서 받아왔는데 거기 그 장주희 아나운서가 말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더라고요. 어, 목사님들이 이 발음이나 사투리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그것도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은 분명히 맞지만 설교할 때 정말 이렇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 있는데 설교는 뭐냐면 차를 타고 갈 때 옆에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운전자한테 말하는 것처럼 좀 해달라는 거예요. 어떤 내용인지 분위기 이해되세요? 내가 이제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는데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혼자 그냥 궁시렁궁시렁 하는 거 말고 뭐 여보 아니면 아무개 씨 막 그러면서 이렇게 들리도록 한번 옆에서 이야기하듯이 한번 이야기를 해주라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게 꽤 오래전에 제가 들었던 제가 설교에 대해서 에, 나는 설교를 이렇게 대중적으로 막 외치면서 하는 설교보다는 이야기하듯이 하는 설교를 좀 해야겠다라고 제가 꽤 오래전에 한번 어, 다짐하고 계속 제 설교 패턴도 계속 그랬거든요. 어, 어, 근데 제가 듣던 중 좀, 좀 반가웠어요. 왜냐하면 설교는 말이기 때문에 옆에서 누가 이야기하듯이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들리는 설교를 좀 해주라는 거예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이게 제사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데 너무 딱딱하게 그냥 꼼짝없이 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이거죠. 예배가 축제가 좀 되도록 하라는 겁니다. 찬양 예배 때 박수도 치고 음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높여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교회들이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제가 그 유럽의 교회들 좀 이렇게 가봤더니 유럽의 교회들은 대부분 개신교도 있고 가톨릭 교회들도 있는데 어, 그 정말 너무 엄숙해서요. 뭐 하나 이렇게 떨어뜨리면 너무 미안할 정도의 그런 곳들이 있어요. 제가 한번 참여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는 딱 정해진 시간에 딱 들어가면 늦게 들어가면 못 들어가요. 그냥 문이 탁 닫혀버려요. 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나 여기서 어, 내 아시아 먼 데서 왔는데 나 여기 너무 궁금해서 한다. 딱 그냥 한 일 분만 보고 오겠다 그랬는데도 안 된대. 예. 그냥 딱 문을 닫아버리더라고요. 그러면 어, 좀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건 약간 거절감, 그리고 어, 자기들만의 예배 뭐 이런 게 생각이 나니까 다음에는 가더라도 그 교회 말고 좀 다른 교회 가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도를 너무 형식적으로 의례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어제 목사님 기도에 관한 말씀하시면서 굉장히 실제적인 얘기 하셨는데요. 기도는 거룩하고 자비하고 위대하시며 뭐 이런 앞에 수사 요구를 많이 넣는 기도는 뭐 회중 기도할 때는 뭐 하나님을 표현할 때 이제 그렇게 하기 때문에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기도할 때요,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그렇게 막 할 것도 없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어 제가 언제 한번 기도와 간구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기도는 그냥 일반적으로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근데 간구는 그러한 가운데 특별히 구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이거를 막 돌려서 얘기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은 뭐 부자시니, 뭐 하나님은 뭐시니, 뭐 하나님이 부족한 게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뭐가 이런 거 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참 많이 부족한데 하나님 저한테 그것 좀 채워주시면 안 돼요? 막 그렇게 해보시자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더 잘 들으시는 거는 뭐 당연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들이 달라지는 거죠. 예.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이렇게 막 이것저것 장치를 막 해놓는 것보다도 기도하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 진심을 내어놓는 그런 기도, 이거 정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교, 전도, 예, 이걸 구분하는 것이 좀 옳지 않다는 겁니다.
저도 예전에 이런 생각했거든요. 선교는 좀 문화권이 다른 거, 전도는 내 옆에 있는 사람들, 그렇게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선교죠. 그래서 이 복음이 전해지는 일들을 위해서 하라는 것인데, 그 문화권이 다른 다른 곳에서 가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도 예수 잘 믿는 거, 이게 복음 전하는 일들이 되는 겁니다. 제가 튀르키예 지역 갔는데 제가 한류 때문에 그런지 한류 열풍 때문에 그런지 제가 한국 사람인 걸 알아보고요. 그 튀르키예 청년이 저보고 안녕하세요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말이 들리는데 그 현지인이 저한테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반가워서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녕하세요 한국말로 인사했어요. 뭐 그, 그쪽 말이 아니라. 그랬더니 자기가 한국말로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자기의 말을 알아듣고 자신, 자기한테 다시 안녕하세요라고 어, 한국 사람이 제가 인사해 줬다는 것 때문에 너무 좋아가지고 저하고 사진도 찍자 그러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그때 느꼈어요. 대한민국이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서 잘 살아도 이것이 좋은 소문이 퍼져나가면 지구 저쪽 끝에 있는 그 나라 사람들도 이거 듣는 시대가 지금 왔다 이거죠. 그러면 오늘 내가 사는 이 자리에서 잘 사는 거, 그냥 뭐 세상 남부럽지 않게 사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잘 섬기면서 믿음으로 살면 그것도 복음 전하는 일이 되겠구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전하는 일들도 해야 되는 것이죠. 지금은 튀르키예 지역은 바울서신의 그 배경이 되는 소아시아 지역, 소아시아 지역입니다. 근데 혹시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현재는 대부분 무너진 채 그냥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기둥 막 쓰러져 있고요. 그냥 몇 개 세워져 있는데 이게 뭐 에베소 교회터입니다. 이게 두아디라 교회터입니다. 이렇게 막 그러는데 마음이 좀 안타까워요. 그 당시에 그 왕성했던 성도들, 그 믿음의 전통들 다 어디 갔을까? 예. 규모나 형식에 있어서 그렇지, 그렇게 완성하고, 왕성하고 화려했던 교회들이 이제는 다 쓰러진 채 유적으로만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선은 교회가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말씀을 다시 새겨야 됩니다. 교회가 한때 막강하고 왕성했던 로마 제국, 이 제국의 교회라고 하는 그 힘에 힘입어서 그 테두리 안에서 안주하면서 이 생명의 소중함을, 성도 한 명 한 명의 소중함을 너무 당연시 여기고 그랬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누구도 복음에 대한 열정이나 갈망은 고사하고 호기심조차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부흥회 때 복음에, 복음에 대한 말씀들이 계속 선포되고 있는데 이 들었, 이 들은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